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YB 뉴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 특수교육학부 학과 이전 문제를 두고 학생들과 지역사회와 정치권 사이의 갈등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여수 지역사회와 정치권은 학과 이전 시 여수 캠퍼스의 위상 하락이 우려된다며 학과 입장에 강력히 반대하고 있고, 특수교육학부 학생들은 학습권 보장을 위해 학과 이전은 필수라는 입장입니다. 황윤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남대 특수교육학부의 광주 이전 문제를 두고 여수 지역사회와 특수교육학부 학생들의 갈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특수교육학부가 여수 캠퍼스에서 광주 캠퍼스를 이전한다는 소식이 들린 직후 여수 지역사회와 정치권이 강력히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특수교육학부의 이전 문제는 지역사회의 이익과 여론에 의해 좌우될 문제가 아니라 학습권의 보장을 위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며 삼, 사 년 전부터 학교와 수차례 의견을 조율하며 지난해 학과 이전을 고려하겠다는 답변을 받아냈는데 이번에 여수 지역 시민단체와 정치권이 반대하고 나서 이전이 보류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이에 대해 여수 지역 시민단체는 학생들의 사정은 이해하지만 인재 유출로 인해 지역 교육 환경이 붕괴되고 지역 경제마저 침체되는 상황부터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특수교육학부는 여수 캠퍼스에서 최고 경쟁력과 인지도를 갖고 있다며 학과 이전 시 여수 캠퍼스의 위상과 경쟁력은 분명 하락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또한 여수시는 특수교육학부 이전 문제와 관련한 언론의 질의에 전남대가 결정할 사안이라면서도 시민들의 정서상 학과 이전을 받아들이기는 어렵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오일에 열린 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정병석 총장은 원활한 소통을 통해 최대한의 합의를 이끌어내 특수교육학과 이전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학부 이전 문제가 지역 이익의 논리와 대학의 눈치 보기 속에 뒷전으로 밀려 오늘도 엠원 학생들만 고통받고 있습니다. GYB 뉴스 황윤택입니다.